이게 어떤 차랑 가까웠을 때 띠리띠띠띠 막 이런 소리가 나거든?
놀랐겠다. 멈춰주잖아.
근데 팍 멈췄어, 진짜.
와.
그냥 팍 멈춰서 얘가 이렇게 앞으로 섰어.
어.
두둑뚝뚝뚝뚝 막 이랬어.
맞아. 이게 뭔가, 그니까.
따닥딱딱딱딱 이렇게 하면서 멈추는 게 있어. 이거 되게 신기해. 난 BMW를 좋아하니까. 난 비머니까.
Everywhere I go, the people really wanna know who I is and who I be. They stop and stare when they see me. If I said it once, no need to repeat. Run up on me, watch you fall to your knees. Tip my hat when it's time for the kill. Ain't no beast when you're really real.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BMW의 기술을 느껴보고 싶다 그러면 이 차부터 타봐라 라는 말이 있을 만큼 모든 기술을 쏟아부은 중형 스포츠 세단이죠. BMW 320d M팩 오너 인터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굉장히 또 옆쪽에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오너분을 정말 어렵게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서혜진이고요. 뭐 나이까지 말해야 되나요? <laughs> 지금 CJ 온스타일 쇼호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laughs>
차를 끌게 된 지는 올해로 한 4년 차 되는 것 같네요.
와우. 자, 제가 항상 물어보는 건데, 그래서 이 차 추천합니까? 비추천합니까?
추천한다. 일단은 지금 신형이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신형 사시는 거를 굉장히 추천드리고, 저는 이제 세일 기간 시즌에 차를 무조건 바꿔야겠다라는 굉장히 그 욕구 때문에 M팩을 구매하게 된 건데요.
네. 네. 그 욕구. 네.
320d는 워낙에나 국민차라고 할 정도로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실 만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큰 세단을 가기 전에는 세단을 한번 몰아보고 싶다면 이 차 한번 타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치, 그치. 네. 절대 후회 없다. 이렇게 뭐 크게 후회는 없다.
크게 후회는 없어요.
320d 3 시리즈가 사실 20, 30대 분들에게 굉장히 또 인기도 많고 굉장히 또 핫한 차잖아요.
네.
정말 BMW에서 항상 그 3 시리즈는 그냥 입문용이자 BMW의 아이덴티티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차다 보니까 실제 오너분이 얘기하는 그런 장단점, 아쉬운 점은 또 없었는지, 또 이런 분은 이런 차를 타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또 매장까지 연락해서 알아봤으니까 정말 솔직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할게요. Let's go! 차량 가격하고 옵션 알려주세요.
그 당시에 제가 이제 풀 체인지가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이제 이 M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카본이라든지 이런 옵션들이 그냥 다 깔려 있는 이 BMW 320d가 여러 가지를 다 합하고 나니 4,700만 원 정도를 내게 된 것 같아요.
옵션이 근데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이 차가.
옵션이 다 들어와져 있는데 은근히 좀 이렇게 가끔 이제 그 여자들만이 좀 느낄 수 있는 그 좀 섬세함이 좀 떨어지긴 해요.
네. 느낄 수 있는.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열선이 없다든지 핸들에. 몰랐어요. 전 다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때 차를 제가 혼자 뽑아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고 다 물어보고 했는데 빼먹은 게 있었던 거죠.
당연히 있을 줄 알았는데. 네.
그리고 이미 다 완성된 차라서 출고 시간도 걸리지 않았어요. 한 일주일 안쪽으로 받았어요.
그리고 우리 반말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또 존댓말하고 있네.
<laughs> 그 직업병이 참 무섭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부터 반말로 하고.
반말할게요. 우린 친구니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안 그래도 이거 매장에다 연락해봤는데 지금 320d 블루 컬러로 해서 언제 받을 수 있냐 하니까 삼성역 그쪽 지점은 물량이 한 대 있대. 그래서 지금 바로 받을 수 있대요. 요거는 하나 꿀팁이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그쪽으로 연락하셔서 바로 출고 받으시면 됩니다.
아하, 또 블루 컬러네.
너무 이쁘더라고 이게.
그래, BMW는 약간 전 지금 화이트 뽑았는데 아, 그런 색깔 있는 게 좀 예쁜 것 같기도 해.
그 되게 약간 BMW만의 그 블루라고 해서 되게 좀 되게 럭셔리한 블루라고 해야 되나?
로얄 블루 같은. 맞아.
ocean view 보는 듯한 뭐 지금 이 차를 구매하기 전에 혹시 어떤 차를 봤는지.
이 차를 구매하기 전에는 세단을 구매하려고 안 했고 SUV랑 약간 조금 높은 차를 위주로 봤는데 그 당시에 다른 브랜드 뭐 아우디라든지 벤츠라든지는 다 풀 체인지 기간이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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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차가 없다고 했어. 그리고 SUV를 좀 타고 싶어서 지프도 가봤었어.
음, 음.
진짜 다 돌아봤던 것 같아. 그 뭐지?
아, 애초에 근데 세단을 생각한 건 아니었구나.
푸조도 가보고. 세단 생각하지 않고 막 벤츠하고 아우디는 전화를 해보고 가보기도 했지만 차가 없었어.
어, 음, 음, 음.
풀 체인지 기간이라. 근데 난 왜 그때 꼭 차를 샀어야 됐을까?
급했던 거지, 마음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봤어.
약간, 어,
갔는데 풀 체인지 기간이라 그래서 아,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구나.
어, 음,
근데 고객님 하나 지금 딱 나온 M팩이 지금 몇 대 정도만 소량으로 지금 완벽한 특가로 한 거의 뭐 지금 출고가에 뭐 거의 2천만 원 이상 싸게 살 수 있는.
어, 어. 아, 영업당했네.
나 당했어. 결국 이렇게 혼자 사러 가면은 큰일 납니다, 여러분. 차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남자나 친구나 지인과 함께 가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치. 지금 이 차를 구매한 이유는?
일단 예뻤어. 내가 그전 차는 이제 경차여가지고 거의 세단은 알아보지조차를 않았는데 BMW 한번 가봐라.
음, 어,
레일을 타고 이제 막 같이 음식점을 막 돌고 있었는데 그 친구 차가 BMW였나 그랬는데 내 차가 너무 빨라서 그 친구를 막 내가 다 따돌리고 막 간 거야.
음, 어, 음. 오, 와, 재능 있네.
넌 경차를 타고도 내 차를 따돌릴 수 있다.
어, 어, 그러니까.
BMW 한번 추천해볼게.
어, 음, 어,
그래서 BMW 알았어. 그래서 그냥 갔는데 난 일단 이 얼굴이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이 그릴, 이 얼굴을 말하는 거야.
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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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거다 해가지고 블랙이냐 아니면 화이트냐 중에 고민하다가 다 사람들한테 다 카톡 해보고 하다가 화이트로 결정을 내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어, 그냥, 잘 어울려. 음. 그리고 이게 팔 때도 사실 화이트가 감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 꿀팁이네.
이거 내비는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거 안 써?
이걸로 해본 적이 없네. 이걸로 봐야 되나?
내가 안 그래도 매장에 전화해보니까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에어 카플레이 둘 다 되더라고. 안 그래도 내가 연락을 해보니까 마침 나 받으신 그 딜러분이 자기가 이 차를 끌고 있더라고.
응.
그래서 내가 이것저것 많이 물어봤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그분이 나이대가 딱 우리 나이대하고 비슷한 것 같았어.
아, M팩을? 그 사람은 왜 끌었대?
근데 자기는 320D를 끌었다가 I로 바꿨는데 320D하고 I하고 되게 고민 많이 하잖아.
어렵구나.
딱 정리해주는 게 D는 연비 보고 타고 I는 정숙성 보고 타는데 I 이제 가솔린 모델이 그 정숙성이 너무 차이가 난대. 엄청 조용하다는 거야. 근데 난 지금 봤을 때는 이게 그렇게 막 시끄럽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
시끄러워, 이렇게 하면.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진동은 진짜 많이 잡은 것 같아, 소음은.
그리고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 차는 일단 에코 모드부터 시작해서 완전 스포츠 모드까지 4단계로 운전을 할 수가 있어.
어, 음,
comfortable 단계로 지금 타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어느 정도 세게도 가.
어, 음,
스포츠 모드하고 M 스포츠 모드가 있거든?
어,
여기 이제 모드가 떠. 에코 모드가 있어.
음, 어, 컴포트가 있고, 어, 스포츠 플러스가 있구나.
연료 소비를 위한. 그리고 컴포트 모드, 그냥 스포츠 모드가 있고 완벽하게 다이나믹 주행이 있어.
아, 근데 주로 어떤 거 놓고 타?
comfortable을 놓고 타.
아, 그렇다고 막 출력이 부족하거나 막 그러진 않지?
절대. 근데 오히려 이런 차를 일부러 탄 사람들은 에코 모드를 놓고 타기도 한대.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지? 어, 어,
근데 나는 좀 그게 답답하더라고.
연비 때문에? 어. 에코 모드가 확실히 약간 좀 힘이 딸리는 느낌이지?
엄청 답답해. 덜덜덜덜덜 하는 뭔가 그런 멈춰있는 듯한 그 느낌이 든달까?
아, 아, 그게 있구나.
그러면은 이 차는 장점이 뭔가요? 음,
장점은 체구가 작은 이렇게 사람이 타기에는 굉장히 뭐 그렇게 너무 좁지도 않고 적당해.
음.
요리조리 잘 다닐 수가 있어. 골목이라든지 아까도 봤잖아.
차가 좀 상대적으로 작아서, 어,
뭔가 그럴 때 잘 다닐 수가 있고, 일단 차체가 가벼워서 그런지 이렇게 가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그냥 빨라.
음, 음, 어, 어, 어.
그리고 빨라. 맞아, 맞아. 내가 진짜 화가 나서 운전을 막 열심히 <laughs> 요리조리 피해가고 싶고 막 이럴 때 되게 속도를 빠르게 잘 내줘.
<laughs> 분노의 질주야? 어, 어,
가볍게. 막 얘는 스포츠카처럼 이 모든 걸 다 통제받지 않고 완벽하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해서 미친 듯이 달릴 수도 있다라는 거지.
답답하지 않다는 거지? 약간 불안하고. 어, 음, 어, 어, 음,
그래서 서킷도 서킷 하시는 분 보면은 이런 걸로 보급형으로 해서 M라인으로 해가지고 구매들을 해서 타잖아.
음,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M 스포츠 모드가 있다라는 게 차는 좀 재미가 있는 차다?
음, 음, 음,
그냥 부드러운 이동수단 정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자유롭고 싶을 때, 좀 뻥 뚫린 길을 부앙 가고 싶을 때, 근데 이게 맞아, 맞아.
음, 어. 그러니까 내가 밟고 싶을 때 좀 밟을 수 있는, 그거를 좀 커버가 되는. 음,
이게 근데 완벽한 비싼 스포츠카가 아니고 엄청난 고가의 막 1, 2억대 차가 아니지만 좋은 가격대로 그런 재미를 볼 수가 있다는 거.
음, 그치, 그치. 그렇지, 그치. 그러니까 fun driving을 느낄 수 있다는 거지.
맞아. Fun driving. 맞아, 맞아. 근데 여자분들은 그런 걸 좀 좋아하는 여자들이 좀 드물어.
그렇지, 그렇지. 그냥 컴포트하게, 안전하게, 스무스하게 운전하시는 분들 많잖아.
평소에는 안전하게 운전을 하는데
하지만 남자친구가 열받게 으악 해가지고 가자, 약간 이런 거지. 가자, 이 새끼 죽여버릴 거야 하고 가는 거지.
그럴 때도 있고, 이제 운전자들끼리 화가 날 때가 있어.
<laughs>
이 녀석 봐라. 지금 이렇게까지 한다고? 그러면은 막 본때를 뭐 이런 느낌.
어, <laughs> 본때를 보여주나? 코너링은 어때?
코너링도 괜찮아.
괜찮아?
부드러워.
어,
예전에 레이 타고서 넓은 코너링을 돌다가 레이쿵했죠?
음, <laughs> 네, 콩했죠.
알아?
그 넘어지는 거?
그걸 겪을 뻔했어. 정말 이 두 바퀴로 이렇게 가는 느낌을 내가 받았다니까?
불안한 거지. 쏠리고 넘어질 것 같고, 어, 어, 어.
진짜 무서웠어. 그래서 그때도 내가 이제 운전이 조금 만만하다 생각할 때쯤이었나 봐. 그래서 막 달렸단 말이야. 그랬더니 와, 코너링에서 그렇게 끼익 한번 이렇게 가더라고. 그래서 그 부분이 진짜 무서웠어.
아, 진짜. 아, 나도 이거를 한번 시운전을 해봤거든. 아니, 진짜 운전이 너무 재밌는 게 코너링을 내가 차선을 막 변경하고 이래도 뭔가 불안정해서 쏠리거나 사고 날 것 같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좀 밑으로 깔려서 코너링이 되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거북이 같이 좀 잘 밑에 있어, 차가.
어어어. 그러니까 정말 좀 다이나믹하게 운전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진짜 잘 만든다라는 생각이 들어.
아, 나네?
어.
근데 그렇다고 내가 맨날 빨리 달리는 건 아니야.
<laughs> 어,
지금도 보면 난 좀 이렇게 천천히 카메라도 좀 달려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럴 때는 좀 천천히 60이나 70을 맞춰서 가는 편인데, 이제 조금 좀 뻥 뚫렸다, 그리고 내가 너무 익숙한 길이고 고속도로다, 그리고 좀 이렇게 달려도 된다 싶을 때는 굳이 모드를 바꾸지 않고 컴포트로도 굉장히 잘 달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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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한 번씩 조금 정말 더 뻥 뚫린 고속도로로 가면 스포츠 플러스를 하면은 아예 그냥 내가 이렇게 막 갓길로 막 내 뭐랄까 이 바퀴나 이런 거에 대한 압력이 좀 달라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동차의 세팅이 이제 스포츠 플러스로 바뀌다 보면은 어떤 방해도 받지 않기 때문에 얘를 내가 주체를 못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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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적어도 플러스 말고 스포츠 모드로는 좀 세게 달려본 적은 있어.
음. 내가 안 그래도 그 매장 전화해보니까 럭셔리하고 M팩하고 차이를 물어보니까 이 M팩이 약간 좀 그런 서스펜션하고 브레이크가 좀 단단해진대, 느낌이.
응. 어, 딱딱해.
어때? 그냥, 아, 딱딱해, 확실히.
어, 이게 부드럽진 않아.
넘어갈 때 부드럽게,
내가 그냥 정말 이 방지턱을 정말 예민하게 봐서 속도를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부드러운데 그렇다고 붕붕 이렇게 가버리면 아우 막 덜커덩 거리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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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래서 부드러운 세단을 타던 사람이 내 거를 잠깐 운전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때 했던 말이 그거였어.
음,
야, 이 차 재밌다.
음,
작고 가볍고 귀여운데 요리조리 되게 쌩쌩 잘 갈 수 있다.
음, 어. 약간 스포츠 드라이빙을 되게 구현을 잘한 차라고 생각이 들어, 나는.
맞아.
운전을 운전답게 하고 싶으신 분들, 스포츠성을 가미해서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다.
응, 응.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나름 어떻게 보면은 BMW는 굉장히 고가의 브랜드이기도 하니까 그 라인에서 이제 좀 나와 있는 모델이다 보니 같은 엔진, 비슷한 출력, 뭔가의 비슷한 느낌들은 다 있다 보니까 그걸 좀 귀엽게 집약해 놓은 차가 아닐까라는 거.
음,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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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320d는 오랫동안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계속 사랑받고 단종되지 않을 거고 그런 장점 또한 있는 것 같아.
맞아. 계속 사랑받고, 어, 어, 다른 거 뭐 있을까?
그리고 내 차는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
좀 좋지.
연비가 진짜 좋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
몇 킬로 나와?
13.9km?
13점 복합으로 봤을 때?
13.8km 정도로 적혀있네?
음, 그러면 괜찮은 거네, 되게.
좋은 거야. 근데 경유나 기름값이 워낙에 오르다 보니 경유가 1,400원대였어.
맞아. 막 그냥, 어,
나는 그때 구매했을 때가. 근데 너무 비싸져서.
그러니까. 안 그래도 내가 또 매장에다 그 전화를 해보니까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따로 있어.
음, 음,
이게 가솔린 I가 있고 디젤 D가 있고 플러그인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많이 비추하더라고.
음,
실제 오너 카페도 내가 BMW 오너 카페도 가입해봤는데 별로다, 타본 사람들이.
어, 응, 음,
그래서 자기는 정숙성 진짜 원한다 그러면 무조건 I 추천해주고 아니면은 이제 D 연비 좋게.
음.
어쨌든 그래서 가성비도 좋고 연비도 좋고 그리고 둘이 타기에도 공간성이 딱 좋아. 그냥 애 낳기 전에.
근데 사람도 잘 태워.
아, 태워?
근데 이제 너무 좁다고 하는 거는 이제 남자들을 태웠을 때.
아, 내가 안 그래도 방금 촬영하면서 뒤에 타봤잖아.
성인 남자를 태웠을 때.
확실히 나는 <laughs> 너무 좁더라.
네가 키가 크고 일단 다리가 길어서 좀 힘들어.
어, 어,
근데 마른 여자만 4명 타잖아? 그러면은 괜찮아.
충분해.
굳이 마르지 않아도 얘가 약간 좀 키가 좀 아담한 여자들이 타면 그렇게 막 힘들어가지고 배기진 않는데 나는 사실 뒷좌석에 타는 버릇이 좀 안 들어져 있어서 나는 허리가 아파.
어, 키가, 음. 아, 근데 어쨌든 장점은 정리하자면은 드라이빙하는 재미도 있고 가성비도 좋고 만족한다는 거잖아.
음? 만족해.
어,
사실 지금 한 4년 정도 타다 보니까 좋은 차들이 눈에 많이 보여.
어, 그지?
근데 이걸로 타길 잘했다. 그냥 한국 차 세단을 사는 것보다 얘를 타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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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묵직한 무언가가 있어. 그 핸들에서 느껴지는 묵직함도 있고 좀 뭔가 자잘자잘한 것들이 그냥 좀 마음에 들어.
음,
근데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완전 풀 체인지된 모델의 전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은 지금으로 봤을 땐 좀 구식으로 보일 수도 있어.
어, 음. 그러면 연도가 지금 산 시기가 19년이요?
이게 2019년형이야. 어.
자율주행 같은 거 써? Adaptive cruise control 뭐 이런 거.
그거 뭐야?
앞차 차간 조절해줘서 앞차가 멈추면 멈추고 출발하면 출발해주는 기능이 있어.
여기에? 난 몰라.
그래서 <laughs> 원래 안 써봤어?
알려줘. 어.
그래서 정차 구간일 때 계속 내가 엑셀 밟고 브레이크 밟고 되게 피곤하잖아. 요걸로 이제 조절해가지고 얘가 이제 차선도 유지시켜줘서 가만히 따라가면 되는 거야. 얘가 알아서 해줘. 이따 내가 봐줄게.
그렇게 똑똑하단 말이야?
되게 잘 돼 있어. 나 매장 전화했을 때 그 딜러분도 자기 그거 너무 잘 쓰고 있다고. 이게 자율주행 2단계이긴 한데 사실 3단계가 아닌 이상은 자율주행은 그냥 반자율주행이라서 사고 나면 내 책임이긴 해.
아. 응.
근데 이제 그만큼 센서가 잘 돼 있어서 그냥 말 그대로 앞에 서고 멈춰주고 따라가 주는 거는 다 잘 돼 있어.
나 이거 큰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
뭐.
나 저번에 지금 여기로 이사 오기 전에 이 쇼호스트를 시작하고 나서 좀 시간에 좀 쫓기고 혹은 피곤에 쫓기기 때문에 너무 방송 끝나고 피곤에 쪄들어 있을 때였어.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동부간선도로를 가고 있었어. 근데 내가 속도를 그냥 적당히 냈는데 앞차가 너무 급정거해버린 거야. 나도 모르게 그냥 미친 듯이 브레이크를 때려 밟았어. 근데 이제 이게 어떤 차랑 가까워질 때 띠리띠띠띠 막 이런 소리가 나거든?
놀랐겠다. 멈춰주잖아.
근데 팍 멈췄어, 진짜.
와.
그냥 팍 멈춰서 얘가 이렇게 앞으로 섰어.
밀리면서 이게 멈추는 그 느낌.
그리고 이 앞에 이 바퀴가 두둑뚝뚝뚝뚝 막 이랬어.
맞아. 이렇게 뭔가 걸려서 이렇게 미끄러지는 그 따따따 이런 느낌.
이 바닥은 솔직히 이런 평지인데, 이런 아스팔트인데 따닥딱딱딱딱 이런 거를 그러니까 끽 쓴 게 아니라 따닥딱딱딱딱 이렇게 하면서 멈추는 게 있어.
그치. 얘가 이제 완전히 딱 쥐고 있으니까 이게 밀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되게 신기해. 그래서 제가 이 경험을 겪고 운전을 더 눈을 크게 뜨고 운전을 해야 되는구나.
살았다, 이것 덕분에.
그때 진짜 무서웠어.
그런 기본 안전 기능이 잘 되어 있구나.
급정거를 잘해줘.
아, 급정거를 잘해줘. 그러니까 브레이크 성능이 좋다라는 얘기네. 쉽게 얘기해서.
그지? 안 박은 게 신기할 정도였어.
그치.
차가 좀 고마운 게 가끔 쓸데없이 내가 차를 긁을 때가 있어.
겠어?
예를 들면은 주차를 하다가 혹은 아니면 잘못 출발을 해가지고 그냥 앞에 있는 돌을 박았다던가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얘가 좀 잔기스가 조금 났는데 그 외에는 큰 사고가 단 한 번도 없었어.
<laughs> 긁을 때가 있어. 아, 여기다.
그런 큰 위험이 있거나 완전 앞차를 때려 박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얘가 좀 되게 고마운 존재처럼 날 지킨 게 아닐까.
<laughs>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거 클러스터가 디지털이다.
2019년 정도면은 이 정도는 돼야지. 그리고 좀 좋았던 게 처음에 이 핸들이 되게 묵직해서 좋았어.
아, 조향하는 게?
응, 묵직했어.
오.
근데 이거는 멋이라고 하더라고.
Paddle shift?
응.
저거 수동 변속할 때 쓰는 거잖아. 잘 안 쓰지?
이렇게 잘 안 써. M1은 뭐야?
올려보면은 M2로 바뀌어 혹시?
응.
그러네, 기아네. 1단, 2단인 거지?
아, 크게 문제는 없는 거야?
문제는 없죠. <laughs> 그냥 단수야, 기어.
뭘 진짜 몰라.
그럼 이 차는 단점이 뭐예요?
단점은 보통은 이런 부분에 수납 공간이 깊어. 이렇게 딱 열면 이렇게 깊이 들어가잖아. 이게 다야.
너무 좁다.
너무 좁고 너무 낮지?
무선 충전하는 곳은 있나 봐.
여기서 핸드폰을 할 수는 있대.
잘 안 쓰지?
근데 잘 안 써. 그리고 USB도 할 수 있어.
그치? 근데 저기다 놓으면 어차피 핸드폰을 못 보내. 충전만 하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벌려놓고 다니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의미야?
그러니까. 그리고 얘가 움직여.
아, 앞뒤로 약간.
이렇게. 근데 내가 이렇게 여기 잡다가 아! 이래가지고 다친 적이 있어.
아, 진짜?
아! 약간 내가 약간 여자가 쓰기에 조금 거칠어. 지금 완전 풀 체인지된 모델은 좀 되게 섬세하게 더 잘 나왔을 거야. 난 BMW를 좋아하니까.
어.
난 비머니까.
어, 어,
그런데 이런 공간적인 거에 딱 봤을 때 2019년 BMW 320d M팩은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좀 내가 좀 안쪽에 있는 시트나 이런 걸 블랙으로 맞춰서 그런지 난 그때 풀옵션 돼 있는 걸 샀잖아.
음, 음, 어, 어, 어.
난 이 블랙이 너무 좋았어. 여기 회색이고 막 이런 게 되게 싫었단 말이야. 근데 좀 너무 답답해지기 시작해.
아, 그래. 이게
조금 너무 all black, 밖에는 완전 all white 이러니까
시트를 다른 컬러 해볼 생각은 안 했어? 시트 밝은 거 좀 있었잖아.
그냥 옵션이라 이대로 나가는 거였어.
아, 이대로 나가는 거였어.
근데 시트도 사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이 차를 정말 내가 이제 꿈의 드림 카를 언젠가 살 거 아니야?
어, 어,
그 드림 카를 사기 전에 타는 적당히 모양 빠지지 않는 좋은 차 정도이기 때문에 벤츠를 사고 싶었지만 벤츠를 사지 못했고 BMW도 나름 좋다고 생각해서 샀지만 좀 뭔가 그 접합점에 좀 잘 맞았고 그 시기가 되게 잘 맞았다는 게 중요했어.
어, 음,
출고 기간이 가장 중요했고 내가 너무 차를 사고 싶었던 그 시간에 그 시즌에 이 차가 있었다라는 게 그냥 딱 걸린 거지.
음, 음, 음,
한마디로 그냥 쇼핑한 타이밍이라고.
아, 쉽게 말해 아다리가 맞았다는 거지.
얜 타이밍이 나한테 맞았지.
이 차 단점은 협소하고 이런 수납 공간도 되게 좀 부족하고,
협소하고 약간의 또 여자가 타기 조금 거칠 수 있다.
아, 거칠 수 있다. 막 그렇게 컴포트한 차는 아니다. 대신에 정말 fun driving, 그런 스포츠 드라이빙 하기에는 좋다. 아, 맞다. 그러면 음악 튼 김에 사운드는 어때? 그냥 들을만해?
사운드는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완전 꿀만족이야.
그냥 음악 듣기에 너무 괜찮다.
그리고 자리별로 음악이 어디서 더 크게 나오게 할지 그런 거에 대한 사운드 조절이 있어.
오. 아, 진짜? 집중시킬 수 있는 그게 있구나, 조절하는 게.
있어.
생각보다 이거 되게 빠릿빠릿하다.
음향으로 가면은 이제 이렇게
음. 아, 이렇게 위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
오, 괜찮다.
그리고 이건 터치야. 다.
아, 터치도 되고.
올 터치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 내비 안 보니까 잘 많이 보진 않겠다. 저 핸드폰 거치대로 이렇게 보니까 어차피 내비야.
여기는 한 번씩 딱 시스템을 해놓고 거의 고정하는 수준인 거지.
음. 근데 이런 거 카본 패턴이 되게 이쁘다. 이쁘긴.
이게 다 돼 있었어. 이 카본은 사람들이 이거를 오히려 이런 거 있지.
어, 어, 어,
여기도 있잖아. 이런 거를 오히려 따로 옵션을 한대. 근데 나는 다 돼 있었어.
맞아. 아, M팩이 이제 이게 들어가는구나. 아까 전에 그 뒤쪽도 트렁크 쪽 보니까 날개도 카본 윙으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포인트가.
그 날개가 있었지? 맞아. 그리고 귀도 그래.
되게 비싸 보여. 이 카본이 사실 이 패턴뿐만 아니라 만드는 과정도 되게 굉장히 힘들거든.
맞아.
이제 이 차 말고 내가 다음 차로 가고 싶다는 그런 차가 있어? 워너비 차?
벤츠 E클래스 정도로 그냥 좀 부드러운 걸 타고 싶어.
벤츠 E클래스?
그냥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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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좀 그게 재미가 없다 치면 쿠페를 타다든지 아니면 포르쉐 까이엔이나 아니면은 그런 정도를 타고 싶지 않을까.
까이엔? 파나메라? 음, 음.
파나메라를 너무 타고 싶어 나는. 난 파나메라가 좋아. 넓잖아.
그지. 뒤에까지 2열까지 완전 탈 수도 있고 이쁘고.
이쁘고.
사실 여성분들 중에 지금 내가 오늘 인터뷰 해보면서도 포르쉐 싫어하는 <laughs> 여성분을 못 본 것 같아.
맞아.
어, 음,
포르쉐 파나메라를 다음 카로 마음속에 이제 드림 카로 생각을 하고 있어.
음, 음, 음.
좋아.
확실히 딱딱하다. 느껴져. 혜진이가 딱딱하다고 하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그랜저보다 어떻게 보면 좀 비싼 차인데 이 차가 그랜저가 넘어가는 느낌은 훨씬 더 스무스한 느낌이야.
맞아. 난 얘를 참 잘 의지하고 있어.
너무 좋지?
이 후방 카메라 너무 얘 없으면 나 못 살아.
후방 카메라.
얘 때문에 나는 주차의 달인이야.
자, 이렇게 오늘 320d의 M팩 여성 오너분과 정말 진솔한 이야기 나눠보셨는데, 아, 진짜 이거는 정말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차인 것 같고, fun driving 그런 주행감도 즐기고 싶고 스포츠 감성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솔직히 이 정도 가격대 이 정도 나온 차는 저는 없다 것 같아요.
지금 얘는 이제 좀 2019년형 M팩이지만 지금 새롭게 나온 320d 라인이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너무 예뻐서 저는 솔직히 얘를 주고 다시 그거를 갖고 오고 싶기도 해요. 그 정도로 너무 만족을 하고 있는 차인데 좀 신식, 다음 세대로, 요즘 세대로 타보고 싶어.
다음 세대로 넘어가고 싶을 정도로.
아니면은 5라인으로 가볼까? 5 시리즈 정도로 가볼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BMW가 너무 좋고 또 약간 그릴 큰 X6라든지 그런 걸로도 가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반신반의예요. 부러운 나중에 큰 좋은 드림 카를 탈 것이냐, 아니면 또 요 라인으로 해가지고 비머가 될 것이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이제 320i하고 D가 있는데 걔는 이제 가솔린하고 디젤이니까 이런 부분 정숙성이냐 연비냐 이렇게 잘 생각을 해보시고, 꼭 차는 반드시 근처 매장에 연락해서 시승 날짜를 잡으신 다음에 시승하시고 구매하시기를 반드시 추천드리고요. 혹시 AS는 안 불편했어?
AS는 3년 정도 무상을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이번엔 엔진 오일을 바꿀 때가 돼가지고 아마 이제 곧 가지 않을까. 근데 이건 있어요. 내가 한국 차를 기아차 그 이후로는 타본 적이 없어서 바로 비머로 넘어왔기 때문에 좀 좋았던 건 이렇게 BMW라든지 벤츠에는 좀 기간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너무너무 서비스가 친절하고 좋아요.
친절하고 좋고.
그리고 한번 차를 이렇게 검사를 하러 오는 그 딜리버리 서비스도 엄청 고급스럽고 다 이 점검을 해준 다음에 차를 정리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까지 있다 보니
그러니까 차후에 이제 고객 관리를 좀 잘해주는구나.
맞아요. 에어포트 서비스도 요즘 다시 이제 코시국 끝나고 나서 여행 가는 사람들은 좀 많이 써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뭔지 알죠?
에어포트는 몰라요.
에어포트 서비스가 뭐냐면 뭐 인천이라든지 이제 그런 데 갈 때 영종도 쪽에 이제 위치한 그런 airport 서비스 센터가 있는데 이제 여기에 이제 BMW에서 나와서 내 차를 이제 그 사람한테 주면은 얼마 정도의 비용을 지불을 하고 내 차를 완벽하게 세차를 해놓고 내가 여행 가 있는 동안 세차를 해놓고 점검까지 해놓는 서비스예요.
와, 그게 심지어 무료인가요?
그게 무료는 아닙니다.
아, 그렇죠. 일정 비용이 들어도 솔직히 그 정도는
근데 일정 비용이 드는데, 그러니까 맡겨놓는 가격을 혹시 생각을 해본다 그러면, 뭐 인천에 내 친구 집에 있어 난 거기 맡길 수 있어 이런 게 아니고 인천 공항에다 맡겨야 되고, 저번에 놀러 갔을 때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어떤 업체 알아봐가지고 차를 그냥 어떤 업체에 맡겨놓는 걸 서비스를 했는데 되게 싸서 했지만 마음이 불안했어요.
아, 그럼 자기네 브랜드 차인데.
근데 여기다 맡겨놓는다 그러면은 뭐 망치겠냐고, 그죠? 되게 마음이 안정감이 생기는 그런 서비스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까지도 톡톡하게 누리는 게 또 이렇게 외제차의 또 그런 맛이 아닐까.
아, 내용 자체가 저도 사실 이제 공부는 하고 왔지만 실 오너 얘기를 들어보니 아, 이 차는 그냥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렇다라고 이제 확신을 갖는 그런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아, 그리고 확실히 진짜 좀 승질 급하신 분들이 타면은 정말 잘 따라와 주는 그런 차가 되지 않을까.
맞아. 그러네. 제가 약간 조금 성격이 급해요. 근데 급한 사람한테 내가 지각을 했다!
<laughs>
미팅이 지각이다!
후다닥 달리고 나를 뭔가 잘 맞춰줄 수 있는 차가 또 이 차라서 이 흰둥이를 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호다닥. 역시 인기 많은 이유가 있구만. 젊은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그런 차라서
맞아! 맞아!
답답하지 않고.
맞아!
그렇지.
결혼 전까지 타기 딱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